에, 이 밭이 호박, 늙은 호박을 심었던 밭인데 이렇게 풀이 전부 다 났습니다. 가운데 옥수수 심어가지고 옥수수 좀 수확량이 나왔고요. 호박이 아, 열리긴 열렸는데 크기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. 이 호박 크기가 어, 사실은 굉장히 커야 되는데 에, 이렇게 에, 요런 것도 좀 적고 요 정도면은 뭐 그런 대로 그것도 큰 편은 아닙니다만은 하여간 뭐 친환경 유기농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풀에 치여 가지고 호박이 이렇게 크질 못했습니다. 이 풀 속에서 보물찾기 하듯이 호박을 찾아야 됩니다. 오늘이 구월 십사일이죠. 어, 구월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사일인데 호박이 어, 생각보다 풀에 치여서 많이 크진 않았습니다. 그러나 이건 이제 유기농, 어, 제초제, 뭐 농약 전혀 하지 않는, 이렇게 보시면 전부 풀밭이 돼버렸습니다. 참 공을 많이 들였지만 결국 뭐 수확이 나오긴 했지만 크기는 만족스럽지 못합니다. 그러나 <laughs> 열리긴 열렸습니다. 아, 이 풀 속에서 아, 하여간 아, 다 수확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아, 친환경 유기농 옥수수는 뭐 먹으려고 딴 것이니까 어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옥수수를 쪄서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. 올해 호박 농사는 하여간 이렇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